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전북 시군의회 의장단 협의회가 지난 이십일 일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적용 범위 확대 건의안을 채택했는데요. 지방 대도시의 교통혼잡과 재정 부담이 완화될지 기대됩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북시군의회 의장단 협의회가 광역시에만 적용되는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선정 기준을 인구 오십만 이상 지방 대도시까지 확대해 국비 지원이 가능하도록 법 개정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협의회는 이십일 일 전북 전주시의회 제이백삼십삼 차 원래회의에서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적용 범위 확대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이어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의 선정 기준을 인구 오십만 이상 대도시로 확대해 극심한 교통혼잡과 재정부담을 안고 있는 도시들의 적정한 국비 지원이 이뤄질 수 있도록 관련 제도를 개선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협의회는 건의안에서 교통혼잡으로 사회 경제적 비용 증가가 지속되고 있는 인구 오십만 이상의 대도시들은 어려운 재정 여건으로 합리적인 교통체계 수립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재정 여건이 어렵지 않은 광역시만 국비를 지원받아 혼잡도로 개선 사업을 하는 것은 형평성 측면에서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광역시로 제한하고 있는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의 적용 범위를 확대하고자 하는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적용 범위 확대 건의안입니다.
김명지 전북시군의회 의장단 협의회장은 현재 여섯 개 광역시에만 국비를 지원하도록 되어 있는 대도시권 혼잡도로 개선 사업을 인구 오십만 이상 대도시로 확대해 지방 대도시의 교통혼잡과 재정부담을 완화시킬 수 있도록 촉구한다고 말했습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전북 군산시가 오래된 기계식 주차장에 대한 대책을 내놨는데요. 주차장 설치 기준을 완화해서 철거를 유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군산시가 낡은 기계식 주차장 정비에 나섰습니다. 법정 주차면 확보를 위해 설치되었던 기계식 주차장이 부품 등의 노화로 인한 부식으로 미관을 해칠 뿐만 아니라 안전사고 위험까지 안고 있어 주민들의 불만이 높았습니다. 기계식 주차장이 운전자들의 외면을 받아온 데다 건물주들도 관리 비용 등을 이유로 사실상 폐쇄한 채 방치해놓고 있어 정비가 요구되어 왔습니다.
불편한 거죠. 바로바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죠.
만약에 그런다면 이제 매년 저희가 검사 받아야 할 검사 비용이 빠지고 이제 그런 건 있겠죠. 철거할 때 철거 비용 좀 들어가더라도 어 저희의 그 주차 허용, 주차 그 그거에 안 된다면 저희도 이제 한번 고려는 해봐야겠죠.
이에 따라 시는 노후된 기계식 주차장을 철거하면 법정 주차면 대수의 이분의 일 범위 내로 부설 주차장 설치 기준을 완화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노후된 기계식 주차장은 이제 이용자들이 그 이용하는 데 불편을 많이 겪고 있어요. 그래서 안전사고 발생이라든가 이런 것도 우려되기 때문에 이제 음, 건물주들은 이제 그 저 뭐야 그 주차장을 이용할 어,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그 불편을 겪지 않도록 그 협조를 부탁드리는.
시는 이번 방안을 통해 노후된 기계식 주차장의 일반 주차장 전환을 유도하는 한편 주차난 해소와 미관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스물아홉 명의 사망자를 낸 충북 제천시 두손스포리움의 화재 사고 참담한데요. 사고를 수습하기 위한 중앙재난대책안전본부가 제천시청에 설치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재난대응 정책관을 단장으로 의료장례지원반, 이재민 구호 심리지원반 등 일곱 개 조직으로 된 중앙재해대책본부를 구성했습니다. 이곳에서는 화재 원인 조사를 비롯해 사고 수습 등 화재 사고에 따른 전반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한편 제천시는 이근규 시장이 단장을 맡아 별도의 수습대책본부를 구성했습니다. 이 본부는 긴급 대응지원반 등을 구성해 피해자 가족 지원 등에 나설 계획입니다. 인천광역시 여성들의 행복한 배움터죠. 여성의 광장이 지역 시민과 함께하는 홈커밍데이, 사랑하고 고마워서 뭉치는 광장데이를 지난 이십일일 진행했습니다. 올해 홈커밍데이는 여성의 광장에서 습득한 재능을 지역 시민과 나누는 문화 나눔을 실천하겠다는 취지로 기획됐습니다. 일부 문화 나눔 공연은 직원들의 악기 연주를 오프닝으로 기타반과 태보, 줌바댄스반의 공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부는 양성평등 특강으로 성교육하는 아빠 박재균 강사가 성교육은 교육이 아니라 생활이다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광주시 중소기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노고를 격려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이천십칠 광주 중소기업인 대회가 열렸는데요. 쉰한 명의 모범 중소기업인과 유공자에 대한 포상 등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중소기업이 대한민국과 함께 성장합니다라는 주제로 영상 상영을 시작으로 중소기업 유공자에게 포상이 이루어졌습니다. 조문호 광일식품 대표이사는 지역 일자리 창출 및 해외 판로 개척 등 중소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또 오기종 남도금융 대표이사는 수출 이천만 달러를 달성하는 등 수출 활성화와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서울특별시가 미래 디지털 도시의 비전을 공유하고 모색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서울디지털재단은 지난 이십 일 시청에서 이천십칠 디지털 서울 포럼을 열었는데요. 이번 포럼은 서울 시민과 공무원이 참석해 서울시의 역할에 대해 의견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포럼의 주제는 디지털 서울시를 새롭게 하다입니다. 첫 번째 세션에서는 제삼 기 서울 디지털 닥터단이 이천십칠 년도 활동 성과를 보고하고 연말 보고서 중 두 개의 주제를 소개했습니다. 또 김선우 기술과 공유가치 대표가 빅데이터를 이용한 도시안전 및 교통문제 해결을 주제로 발표했습니다. 두 번째 세션은 디지털이 만드는 서울시의 미래라는 세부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이 오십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서울에서 강릉까지 한 시간 오십 분대면 갈 수 있게 됐습니다. 경강선 케이티엑스가 오늘부터 운행에 들어갔는데요. 이로써 서울에서 강릉이 반나절 생활권에 접어들었습니다. 경강선 철도 구간이 개통됨에 따라 오늘 서울에서 강릉 간 케이티엑스 운행이 시작됐습니다. 서울을 출발한 케이티엑스는 기존의 경의선, 중앙선 등의 노선을 따라 원주부터 강릉까지는 신설, 개통되는 경강선 구간을 이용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서울역에서 강릉역은 한 시간 오십사 분, 청량리역에서 강릉역은 한 시간 이십육 분으로 네 시간가량 단축됩니다. 서울에서 강릉 케이티엑스 개통을 계기로 올림픽 개최 지역의 다양한 문화, 관광 프로그램도 한층 더 가까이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양성평등에 대한 국민 체감도 향상을 골자로 한 제이 차 양성평등 정책 기본계획이 나왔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는 지난 이십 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제이 차 양성평등 정책 기본계획에 반영, 의결했는데요. 이번 기본계획은 성숙한 남녀평등 의식 함양과 여성의 고용, 사회참여, 평등 등을 사 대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경기도 부천시가 보육정책 최우수 지방자치단체로 선정됐습니다. 시는 지난 십구 일 이천십칠 년 보육정책 우수 지방자치단체 평가 시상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받았는데요. 이번 상은 전국 광역, 기초자치단체를 대상으로 보육산업 전반을 평가해 선정했고요. 포상금 천만 원이 주어집니다. 부천시는 공보육 확충 노력과 어린이집 보육 품질 및 안전관리 추진 등 일곱 개 분야 평가에서 우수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전북 정읍시 농업기술센터가 이천십칠 년 농촌진흥사업 종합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기술센터에 따르면 이번 상은 올 한 해 농촌진흥사업의 종합평가 결과 가장 우수한 성과를 도출한 기관에 주는 것인데요. 센터는 올해 자율적인 농업 경영체인 강소농 육성, 전문 농업 경영인 육성과 단풍미인 쇼핑몰 운영 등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보건복지부는 내년 일월부터 연령별 특성에 맞게 검진 주기를 조정합니다. 가까운 병의원에서 확진 검사를 받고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하는 등 건강검진 제도를 개선해 시행할 예정인데요. 생애 전환기 건강진단은 일반 건강검진에 통합해 검진 주기를 조정하고 노인에게 필요한 검진 항목은 확대했습니다. 우선 일부 검진 항목의 주기를 변경해 근거 중심의 건강검진을 강화했고요. 치매 조기 진단을 위해 인지기능 장애 검사는 육십육 세 이후 이 년마다 실시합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이십일일 대전에서 청년희망뿌리단 지역활동 성과 발표회를 개최했는데요. 이 자리에서는 청년희망뿌리단의 지역활동 사례를 발표해 성과를 공유하고 내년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청년희망뿌리단은 청년들이 자신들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지역을 활성화하는 사업으로 행정안전부에서 이천십칠 년부터 새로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흔한 명의 청년희망뿌리단이 이십 개 시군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